마치 뽀로로 앞에 아이들이 부모가 입에 뭘 넣어주는지도 모르고 계속 받아먹는 것처럼 우리가 뇌를 빼고 있는 그 시간에 얼마나 치명적인 독을 우리가 먹고 있는지 알고 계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열망하는 평원입니다. 제가 뽀로로파크에서 아르바이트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20살 때였는데 저는 거기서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부모들이 카페테리아에서 아이들의 밥을 먹이는데 아이들 밥 먹이는 게 영 쉽지 않습니다. 집중시키기도 힘들고 싫어하는 것도 빼주고 안 먹는다는 거 억지로 먹이고 원래 이렇게 힘든 작업이죠. 그런데 이 뽀로로파크에서는 아이들이 주면 먹고 주면 먹고 합니다. 기계처럼 아주 착하게 밥을 먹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요. 밥을 먹는 아이들의 눈 앞에 신비한 나무 스크린에서 뽀로로 새로운 에피소드를 계속 틀어주기 때문입니다. 그럼 시선을 딱 스크린에 고정하고 식사 끝날 때까지 아무 말도 아무 다른 행동도 하지 않습니다. 이 이야기를 왜 먼저 하게 됐냐면요. 가끔 10여 년 전 뽀로로파크의 그 아이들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 같아 보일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퇴근하면 하루 동안 고생한 나를 위해서, 지친 나의 뇌를 위해서 게임이나 넷플릭스, 유튜브, 인스타그램 이런 것들을 하면서 시간을 보냅니다. 오늘 충전을 해야 내일 또 일할 수 있다는 핑계로 말이죠. 그 시간 동안은 온전히 휴식하니까 스트레스를 안 받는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 엄연히 말하면 사고를 하지 않을 뿐이고 내 몸은 제대로 쉬지 않고 있습니다. 값싼 도파민을 계속 주워먹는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의 퇴근 이후 시간은 어떠신가요? 또 여러분의 주말은 어떠신가요? 마치 뽀로로 앞에 아이들이 부모가 입에 뭘 넣어주는지도 모르고 계속 받아먹는 것처럼 우리가 뇌를 빼고 있는 그 시간에 얼마나 치명적인 독을 우리가 먹고 있는지 알고 계십니까? 사람이 움직이는 이유의 대부분은 불편함을 벗어나기 위함입니다. 내가 배고프거나 졸리면 그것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뭔가를 먹거나 자는 행동을 하는 것처럼 말이죠. 또 사람은 본능적으로 성장하지 않는 것을 불편해합니다. 고여있다는 것은 곧 빠르게 발전하는 세상에서 뒤처진다는 의미이기 때문이죠. 이건 아주 고대 때부터 우리의 DNA에 박혀져 있는 본능인데요. 동물과 마찬가지로 성장하지 않으면 우리가 천적에게 당하거나 마땅히 누릴 수 있는 것들이 제한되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 행동 원리에 따르면 여러분들은 다 매일매일 성장하고 있어야 합니다. 퇴근하고 공부나 운동이나 독서나 이런 자기개발 어떤 거라도 몰두하고 계셔야 하죠. 그런데 어떠십니까? 인간은 본능적으로 성장을 원하고 성장할 때 행복하다는 것을 알면서 왜 내 삶은 반대로 흘러갈까요? 바로 인간은 멀리 있는 성취는 성취로 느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내가 당장 헬스장에 갔다 온다고 해서 근육질의 몸매가 되거나 살이 완전히 쫙 빠진다면 어떨까요? 그리고 내가 지금 공부를 잠깐 한다고 해서 성적이 바로 오르거나 책을 좀 읽는다고 해서 말을 유창하게 하게 된다면 어떨까요? 그럴 수 없겠죠.
우리의 뇌는 오랫동안 꾸준히 반복해서 얻어내는 행위를 싫어합니다. 뇌 중에서도 특히 생존 본능을 담당하는 편도체가 싫어합니다. 모든 동물은 살아남기 위해 즉각 즉각 반응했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퇴근하고 우리의 뇌를 인터넷에게 내어주는 것입니다. 게임, 드라마, 쇼츠, 릴스, 야동 등등 즉각 즉각 쾌락이라는 보상, 성취감이라는 보상, 안정감과 만족감이라는 보상을 줄 수 있는 환경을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감정이 들면 우리의 뇌는 본능적인 불안, 그러니까 우리가 성공과 거리가 멀어져 있다고 느끼는 것에서 오는 불안, 그것으로부터 우리를 자유하게 해줍니다. 여러분, 이제 이 사실을 아셨다면 당하고만 계시면 안 됩니다. 미리 우리가 속고 있다는 사실을 알았더라면 지금보다 훨씬 더 나은 인생을 살고 계셨을 것입니다. 자기계발 영상마다 필수로 나오는 단어, 바로 포기입니다. 손에 있는 것을 놓아야 다른 것을 쥘 수 있습니다. 다 가지려고 하다간 어느 것 하나는 떨어지게 되어 있죠. 떨어져서 영영 줍지 못하게 되기 전에 진짜로 필요하지 않은 것은 잠시 내버려 두시고 정말 필요한 것을 손에 쥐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내가 원하는 상태가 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현재 상태를 포기해야 합니다. 나를 망치는 쳇바퀴 같은 경로를 끊겠다고 생각하는 순간 여러분은 그 원심력이라는 힘을 추진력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모든 물질은 관성의 법칙에 따라 현재 상태를 유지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한 걸음 한 걸음 내딛기가 정말 힘들 것입니다. 퇴근하고 운동하기, 자기 전에 독서하기, SNS 삭제하기 다 너무 힘든 일이죠. 하지만 결단해 보시고 눈에 당장 성취가 보이지 않더라도 실행해 보십시오. 아주 작게라도 실행해 보십시오. 저처럼 100일 챌린지를 해도 되고 일주일만 해봐도 좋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입버릇처럼 그냥 해보십시오. 무조건 얻을 것이 있다고 확신합니다. 깜깜한 골목이 무서운 것처럼 불안은 무지로부터 옵니다. 저는 여러분이 꼭 필요한 지식과 지혜를 얻어 인생의 평안을 누리시길 원해 오늘도 영상을 찍었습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어 고맙습니다. 안녕!